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디 갔어? 아. 안녕하시렵니까. 오늘도 그 어버크 one week 제가 밀어붙이고 있는 무슨 <laughs> 말도 안 되는 표어 같은 건데요. 아, 표어? 표어? 너무 옛날 말이다. 카피. 카피 같은 겁니다. 어, 또 이제 어버크 신상들이 나와서 받아본 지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좀 더 빨리 이거 인스타에 올렸어야 되는데 인스타에는 제가 뭐 차츰 차츰 순차적으로 업로드를 했었고 어, 모든 제품은 써봐야 제가 뭐 이게 좋다, 이런 부분이 안 좋다, 뭐 혹은 이걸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제가 다양한 방법으로 써보고 어, 좋은 점을 찾아왔습니다. 뭐가 이렇게 스크래치가 많이 났어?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요 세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버크에서 신상으로 보내주신 속지들은 음, 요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제가 완전 다 사용하려고 껴놔서 제가 차츰 보여드릴게요. 우선 마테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어버크 느낌이 물씬 나는 요런 약간 뽀용한 그런 그 저기 뭐야 마테고요. 이거는 십자수가 있는 마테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요것도 보시기 편하라고 여기 이렇게 저는 이런 사실 이런 남들 다 하시는 그런 것들을 많이 안 하는 다꾸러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생전 처음으로 해봤습니다. 러브 그리드라는 이름의 어, 마테고요. 색깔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고 개인적으로는 하늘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하늘 연두가. 저 하늘 연두를 저는 핑크판데 하늘 연두가 제일 이쁜 것 같고 그다음에 요거 어버블크러쉬 십자수 마스킹 테이프는 요런 네 무늬들이 있고 요, 저는 물고기도 이쁘고 요 고양이 칸도 이쁘고 다 이쁜 것 같더라고요, 얘는. 그래서 완전 레트로한 느낌. 그래서 어, 속지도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먼슬리가 있고요. 전 먼슬리를 지금 이렇게 꾸며놨는데 그냥 보여드리는 게 편하겠어요. 먼슬리 속지가 있고요. 어, 이렇게 별 메모칸 여기 아래 또 to do까지 아주 야무지게 있어서 알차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되겠다. 다음 장.
이런 십자수 페이지들이 있었어요. 이거, 이거다. 너무 귀여워요. 뒤에는 또 이런 식으로 메모를 할 수 있게 잘 나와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페이지들이 몇 개 있는데 이런 어버크의 장점, 최대 장점은 뭐냐? 활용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꾸를 하는 사람도 그렇고 실용적인 거 좋아하는, 음, 나는 다꾸 안 하고 그냥 쓰는 거, 형사수첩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도 되게 좋다는 거. 저는 완전 양극단에 있는 스타일이라 다꾸 할 때는 엄청 빡세게 하고 안 할 때는 완전 형사수첩으로만 쓰고 하는데, 얘는 어느 쪽도 저를 좀 감싸주는 느낌이라 좋았습니다. 그리고 베리에이션이 다양하니까 선택지도 되게 넓고요. 그리고 이렇게 뒤는 또 이런 메모가 가능한데 좀 줄칸이 되게 좁아서 글씨를 크게 쓰시는 분들은 좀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런 분들은 요거 쓰시면 됩니다. 요거는 어 지금 제가 뒤에는 뭘 잔뜩 써놨는데 뒤는 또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게 앞뒤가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여기 물론 이게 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있지만 저는 이렇게 써도 될 것 같더라고요. 처음엔 이렇게 꽂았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에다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맘대로 꾸몄고, 이런 십자수 느낌이 나는 요 페이지도 있는데 제가 요거는 못 넣었네요. 그래서 저는 이 어버크의 좋은 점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써도 되지만 뭐 내 맘대로 이렇게 그냥 쓰는 거지. 이건 하트 때문에 안 되겠다. 어쨌든 그렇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먼슬리, 아니, 위클리 칸을 제가 다 그냥 여기다 넣어버렸거든요. 지금은. 이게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이 별 모양 있는 칸이 마음에 들어서 그냥 여기 제가 다 넣어버렸어요. 이 위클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두 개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어, 활용도가 좋아요. 내가 내 맘대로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좀 다르게 생겼잖아요. To do를 쓸 수도 있고 그냥 일정을 써도 되는 거예요. 내가 뭐 일기처럼 쓸 수도 있고 짧은 일기를 여기다 채울 수도 있고, 여기, 여기에다가는 내가 그 한 주에 할 일들 같은 걸 쓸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저는 뭐 거의 데일리로 쓰긴 했어요. 아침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산책 다섯 번 하고 아침 명상하고 다꾸나 스꾸를 하고 그다음에 기록하는 거까지 해서 다 채웠고, 여기 보면은 저의 일정 써놓은 거거든요. 뭐 토요일엔 뭐 하고 일월에는 뭐가 있고, 그다음에 메모 같은 것도 써놓고, 뭐 내가 하고 싶, 해야 하는 일도 하고 싶은 일도 써놓고, 여기는 약간 계획 같은 건데요. 내가 앞으로 하고 싶은 것들. 그리고 이게 별이 똥똥똥똥똥 떠-, 떨어져 있으니까 메모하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여기엔 뭐 메모하고 여기엔 뭐 메모하고 여기에는 뭐 메모하고 이렇게 해서 또 그 즉시 즉시 피드백을 이쪽에다 해줘도 되고, 그다음에 이 별 모양 페이지가 진짜 귀여워요. 이게 뭐 여기다 다꾸를 해도 좋고 그냥 한 판으로 일기를 써도 좋고 양쪽에 같은 내용을 써서 여기에 피드백을 여기다 해도 좋고 아니면 여기에 일어난 일을 피드백을 여기다 해도 되겠죠? 그거는 마음대로 하면 되니까. 그래서 와, 어버크가 활용도, 내지 활용도가 진짜 좋구나. 저 원래 내지를 잘, 투명 내지만 쓰지 내지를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써보고 더 미쳤다라고 생각한 거는 뭐 이런 고양이 요런 내지도 있어요. 귀엽게. 그래서 이번에 컨셉이 십자수여서 십자수는 세 개, 그다음에 이게 지금 제가 두 개는 여기다 넣어놔서 그런데 요 비슷한 컨셉, 요 별 모양 컨셉으로 아까 보여드린 거 요거랑 요거 이렇게 해서 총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개의 신상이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사실 조그만 사이즈도 참 좋죠. 활용도 있고 들고 다니기에는 이만한 게 없어요. 에이 세븐만한 게. 근데 여기 옛날 속지들 껴놓고 쓰고 있고. 근데 제가 이번에 진짜 놀랐던 건 이거예요. 아, 미쳤습니다. 제가 P에서 J로 된 케이스라 어, 계획을 짜긴 짜는데 이걸 짜고 피드백하고 뭐 이걸 성실히 이행해서 아, 내가 다음 주에는 이런 부분들을 보강해야겠다 이런 게 조금 부족해요. 근데 계획을 짜는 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해보고 있는 와중인데, 아, 이거 왜 들고 있냐면 이게 이렇게 여기에 담겨져 왔습니다. 그래서 귀여웠어요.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써주려고 제가 보고 있는데 이러, 이렇게 해서 왔, 왔고, 아, 요거는 좀 정신이 없는데 알파벳 키스컷입니다. 이게 되게 활용도가 엄청나게 좋더라고요. 근데 저는 키스컷을 잘 안 써봐가지고 이걸 좀 어떻게 써야 되나 모르고 이렇게 모셔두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서 고정을 하시던데, 클립 같은 걸로. 응, 이렇게 해놓는 거죠. 그럼 되는 거네. 어, 좋네. 실펜으로 할게요. 어쨌든 하고 싶은 말은 요 라인의 이번 신상 내지들이 그냥 활용도가 미쳤다는 겁니다. 자, 우선 먼슬리야 뭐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보여드리는 건데, 먼슬리는 그냥 우리가 아는 그런 먼슬리거든요. 근데 뭐 크기도 크고 그러니까 쓸 말도 많고요. 어쨌든 할 수 있는, 여기다 이렇게 메모할 것도 충분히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야 보통이니까 넘어가겠는데, 이 project view랑 daily, day review 칸, 데이 플랜, 메모 요 칸이 진짜 알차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bullet journal 쓰는 걸 좋아하고 이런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bullet journal을 쓰고 싶은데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한테도 진짜 추천드리는 게, 여기다 이게 저는 데이라고 되어 있지만 하루에 이 정도 목표를 설정하고 많이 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고 위클리 목표 칸으로 딱 설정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서포터즈 하는 거 올려야 되고 영상 편집하는 것도 올려야 되고 할 게 많, 많아요. 제가 직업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뭐 할 것들을 다 적어놓고 체크하는 거 하고, 메모는 제가 이제 다음 주에 해야 할 일들 같은 거 주로 써놓고요. 아니면 뭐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일정 체크를 해야 한다 이런 것들을 많이 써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project view는 제가 한 주 동안 설정해놓은 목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나 일기를 꾸준히 쓸 거였고 뭐 메모도 꾸준히 하고 싶었었고 청소, 정리정돈, 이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걸 어떻게 다른 분들은 어떻게 쓰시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어버크 인스타 가시면 서포터즈님들이 이런 걸 보여주시기 때문에 저랑은 좀 다른 양상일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되게 다꾸 위주의 페이지가 많은 걸로 봤거든요. 저는 막 다꾸를 해도 당연히 너무 좋죠. 근데 저는 이렇게 쓰니까 너무 좋았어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뭐 내가 만약에 소제목을 단 나의 목표들이 있었다. 그럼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거는 이제 제가 그냥 짧게 체크리스트를 만들었던 건데 뭐 비타민 영양제 잘 챙기기 이거 잘했습니다. 아, 어, 팔 아파. 네. 그다음에 운동 스트레칭 많이 해야 되고 뭐 다음 월요일 날 뭐 어디 가야 되고 그다음에 약속들을 적었어요. 그 다음 칸에는. 그래서 이게 색깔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내가 섹션 구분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잖아요. 내 맘대로 얘의 활용을 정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이거를 어, to-do list로 쓰겠어. 혹은 뭐 약속 체크리스트로 쓰겠어 해놓으면 그냥 그렇게 쓰면 되는 거죠. 그리고 저는 뭐 쓰고 싶은 말을 썼습니다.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썼네요. 그리고 약간 할 일을 잘 해내면 실망도 없다. 약간 요런 말도 써놨고 뭔가 어 저한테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말들을 써놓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다음 장도 알차게 썼, 썼는데요. 저 이번에는 스크린 타임을 어, 그래프로 만들어서 여기다 기록을 해놨거든요. 제가 스크린 타임 줄이는 걸 되게 큰 나름의 목표로 삼고 있어서 핸드폰을 많이 안 하고 그 대신 어, 좀 더 뭐 기록이나 하고 싶은 일에 집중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주는 드라마도 보고 유튜브도 많이 봐서 실패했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스크린 타임, 영상 편집, 다꾸, 청소, 도파민 디톡스 같은 걸 좀 하고 있는데 좀 실패했다 나름. 그다음 운동 열심히 했고 소비 절약은 어 저는 괜찮겠는데 저희 강아지 때문에 실패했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플랜이 좀 저번 주보다는 확실히 좀 줄었지만 그래도 어, 많이 이뤘습니다. 그래서 나름의 정해놓은 규칙들 같은 걸 체크해줄 때 썼고요. 그다음 메모는 제가 이번에 노트를 좀 어, 합산하고 뭐 구분했던 것들을 좀 정리를 해야겠다 싶어서 그런 것들을 써놓은 거고, 어, 뭐 다꾸용을 구분하고 형사수첩용으로 구분하고 이래니까 너무 써야 할 게 많으니까 스트레스를 또 받더라고요. 그다음 하루는 한정적이잖아요. 되게 저는 이미 bullet 저널을 쓰고 있고 그다음에 일반 저널도 쓰고 있는데 그것도 나중에 소개드리려고 했는데 여기 이거 어버크 다이어리 쓰고 있어요. 에이세븐에. 근데 이게 지금 보여드릴 수 있는 페이지만 보여드리자면 이거는 인스타에 올리는 용으로 찍은 거여서 여기에 내용이 별게 없는데 이 내지가 이건 신상이 아니거든요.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 여기에 내가 쓰고 싶은 내용을 쓰고 여길 타이틀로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메모하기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저는 뭐 집에 대한 생각도 했고 행복에 대한 생각을 한창 많이 했던 달이어서 그런 내용들이 있고 이런 식으로 실제로 쓰고 저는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형사수첩인데 페이지가 이쁘니까 그냥 그 자체로도 충분한 거예요. 제 역할을 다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저 내지 방금 그거 너무 추천드려요. 이거, 이, 이 내지 있잖아요. 이거 민트랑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이 내지 진짜 좋아요. 저처럼 쓰시는 분들보다는 이제 다르게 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처럼 쓰는 사람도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한 거고, 그리고 여기 이제 활용도가 좋다 보니까 이 리뷰 칸에는 저는 다음 주에 계획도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뭐 하고 싶은 컨텐츠나 아이디어 같은 게 있으면 그런 것도 써주기도 했고요. 어, 이 부분이 좀 모자랐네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번 주 칸이었는데 음, 언제 어디서나 기록을 주제로 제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런 것들을 했었고, 어떻게 내가 기록하는 걸 소개해드리면 좋을지, 그다음에 나 좀 요즘 다꾸에 대해서 좀 소홀했어서 아 스티커를 그냥 편안히 쓰는 가벼운 다꾸, 그냥 뭐 티비 보면서 이렇게 틱틱틱틱틱틱 하는 그런 다꾸에 대해 좀 집중을 해야겠다 생각했어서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음, 왜 스티커를 좀 가벼운 마음으로 붙이고 싶어서 그런 거 써놨고, 그다음에 의지는 허상이다, 시스템과 관성이 진짜다, 이 말을 트위터에서 봤는데 이 말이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의지를 가지고 뭔가 하는 것보다 그냥 매일매일 하는 게 최고구만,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스크린, 세모, 도파민, 이번에 도파민에 완전 취해 있었어요. <laughs> 독서, 세모, 이번에 진짜 못했고, 영화 너무 잘 봤고, 청소 열심히 했고요. 명상 열심히 했고요. 식사 간결하게 하기 뭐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이제 나중에 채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고자 하는 말은 이 내지 활용도가 진짜 미쳤다는 거. 써보니 진짜 좋다는 거. 근데 이거를 사시면 내가 피어도 계획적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어떻게 쓰느냐는 사실 활용도가 무한대로 늘어나기 때문에 자기가 만약에 아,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 막 이렇게 모를 수도 있잖아요. 내가 계획을 잘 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면. 그러면 한번 저처럼 해보세요. 데이 플랜이라고 되어 있지만 위클리로 기준을 잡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한 주에 꼭 해야 할 일들 있죠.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저 다음 주 계획을 한번 써볼게요. 제가 다음 주에는 꼭 해야 하는 일, 아, 저희 강아지 건강검진, 그리고 뭐 영상 업로드, 그다음에 하고 있는 프로젝트 릴스 만들기. 이거는 인스타그램이고요. 저는 그래서 이걸 또 만약에 카테고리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걸 구분을 해서 쓰고, 음, 블로그에는 사진 글을 업로드하고 싶고요. 그다음에 한 주의 목표들을 쭉 적습니다. 사진 많이 찍기, 영상 많이, 그다음에 그로 인해 파생되는 사진 정리 잘하기, 컴퓨터 파일 정리, 그다음에 청소를 좀 많이 해야 돼서 지금 이거 보면 별 색깔도 다르거든요. 여긴 하늘색, 여긴 핑크색이기 때문에 별 색깔의 구분을 지어서 뭐 여기는 집에서 하는 일, 여기는 내 공적인 일 이렇게 구분을 해도 됩니다. 아, 저 살 것도 있어요. 햄, 여기는 방 정리. 아, 방 정리하는 거 왜 이렇게 귀찮을까요? 옷 버리기. 네, 이런 걸 쓰면 되고 여기는 차차 채워나가면 되고, 그래서 project view, 여기 뭘 쓸 건데 라고 하면은 어, 다른 분들은 여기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그거야 다른 bullet journal 통해서도 충분히 체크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는 딴 거를 쓰려고 해요. 그래서 다꾸, 그다음에 일기 매일 썼는지, 그다음에 운동. 제가 이번 주에 운동을 못 가서 좀 다른 걸 해보려고 하는 중이고, 그다음에 정리정돈, 영상, 그다음에 또 뭘 할까요? 음, 강아지와 시간을 좀 많이 보내고 싶어서 그것도 체크를 해주고, 미디어, 영화 보고 싶어서 체크를 해줄게요. 그리고 다음 주 약속이 뭐가 있더라? 그 다음에 뭐 약속 체크해주고 여기는 뭘 할지 지금은 아직은 모르겠어서 그냥 비워놨는데 뭐 하고 싶은 걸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내 활용은 내 맘이니까. 음. 그다음에 데일리 view도 채워주면 되고. 그래서 저는 이 칸이 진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요 시리즈는 내가 기록을 좀 한다, 나 좋아한다, 그러면 무조건 사시면 좋겠어요. 진짜로 강추드리고요. 이 칸은 저 빼고 다들 알차게 쓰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도 여기다 껴놓고 이런 식으로 써봤는데요. 저는 어, 한 짝 한 짝씩 이렇게 붙여서 쓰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약간 어, 가계부 같은 걸 썼고요. 저 지금 더 채워줘야 되는데 아직 못 채웠고, 그다음에 살 거 약간 기록을 썼어요. 여기다가 뭐라고 해야 되지? 책도 샀고 뭐도 샀고 이랬, 이랬던 거 써놓고, 그다음에 강아지 영양제 샀던 것도 좀 써놓고, 그래서 여기다는 그런 소비에 대한 리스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추가를 해야겠지만, 네, 칸이 부족, 저처럼 이렇게 섣불리 했다간 칸이 부족할 수 있어서 조금 오히려 바꾸는 게 나을 수도 있겠어요. 여기에 이제 뭐 삼월, 사월 비고 이렇게 해서 딱 비교할 수 있게 딱 써놓거나 아니면 좀 더 다르게 구성을 한다면 좋을 것 같네요. 다른 분들은 어 이거를 이제 먼슬리처럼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이걸 같이 붙이, 이거 똑같은 페이지를 만약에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게 되면 달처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먼슬리처럼 쓰시고 아래다가 이제 쓰시는 거죠. 그렇게 하면 완전 bullet journal일 것 같긴 해요. 파이널 어, 원말, 월말 결산처럼 해서 한 달 있었던 일들 결산해보고 그다음에 여기 피드백 쓰고 이렇게 하면 진짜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것도 위클리라고는 하지만 꼭 위클리로 쓰실 필요가 없는 게 이 위에 부분이 뭐랄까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하기에는 좀 아까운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전 제 생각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활용해서 어 여기 내가 원하는 주제를 잡고 글을 쓴다던가, 그래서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한다던가 이렇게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다꾸를 해도 한 칸씩 컨셉 다꾸를 하는 거죠. 내가 이, 이 칸은 빨간색, 파란색, 뭐 노란색, 초록색, 핑크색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칸씩 컨셉 다꾸를 하고 이 위에도 캐릭터를 붙인다던가. 저는 여기에 캐릭터를 붙이는 게 좋아서 이렇게 다 하려고 했었어요, 원래는. 그리고 여기에 뭐 내가 쓰고 싶은 거 쓰고 그렇게 하는 방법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스티커를 많이 사놨으니까 소진도 해야지 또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방법들을 사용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 했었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물건들을 받아서 어떻게 써야 할지 좀 나름의 연구를 하면서 와, 어버크가 참 그 커버도 커버인데 내지 맛집이구나 했어요. 이거는 진짜 일기 이런 걸로 딱 좋습니다. 데일리 뭐 일기 길게 쓰시는 분들, 저는 일기를 좀 짧게 쓰는 편이어서 여기저기에 나눠서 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이렇게 긴 페이지는 잘 안 쓰지만 일기나 아니면 다꾸를 할 때 뭐 이 페이지 자체 완전 통으로 붙이는 그런 다꾸들 있죠. 그런 거 할 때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어버크가 어 진짜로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 고심 끝에 이런 걸 만드시는구나. 왜냐면 사실 내지가 어우러지기가 좀 힘들 때도 많고요. 내지의 양식이 다양하지 않고 다 쓰는 거 비슷하게 쓰다 보니까 내지에 대해서 그렇게 고민한 흔적이 막 느껴지고 막 엄청나게 야 멋있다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지? 이런 브랜드가 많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근데 이런 사용자들이 어떻게 활용할 수 있게 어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배려를 했다 이런 느낌이 드는 내지들이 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활용도도 좋고 게다가 예뻐요. 이 색깔 핑크색인 거 보세요. 응, 게다가 예쁘고 그리고 이 조그만 건 또 조그만 거대로 엄청 알차고 그래서 진짜 내 입맛에 맞게 나는 좀 작은 게 좋다 이러면 이거 사서 또 그렇게 알차게 쓰시면 되는 거고, 저는 이걸로 지금 다꾸도 하지만 여기 이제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내용들도 적고 진짜 알차게 쓰고 있거든요, 제 생각엔. 그래서 뭐 다 추천드리는데 저의 원픽은 그래도 요, 요 시리즈의 내지다. 이게 진짜 이, 이것만 있으면 bullet journal을 육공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만 있으면. bullet journal이 어려운데 bullet journal의 단점이 내가 손으로 다 써야 되고 좀 뭔가 진입장벽이 높은 것 같고 뭐 그 손재주 좋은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냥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내가 어떻게 활용하냐예요. 내가 이걸 잘 활용하면 진짜 억만금을 줘도 안 바꿀 다이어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나만의. 근데 잘못 활용하면 그냥 예, 그냥 그냥 그런 거지. 그냥 이쁜 다이어리 내지인 거지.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아 내가 어버크 시리즈로 어, 어버크 이 편에서는 이 말을 꼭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켰고요. 그다음에 뭐 당연히 너무 예쁩니다. 뭐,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뭐 네, 이거 말도 못하게 예뻐요. 하지만 꼭 필요한 걸 만약에 산다 하면 진짜 내지. 진짜 여러분 저를 믿고 한번 사서 써보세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버크가 지금 데님도 나오고 있고 데님이 재출시가 됐잖아요. 그래서 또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제가 원래 어버크를 데님 커버를 사고 싶어가지고 처음에 되게 막 들여다봤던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저는 폴더 다이어리랑 그 데님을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폴더는 이미 두 개가 있고요. 어, 아시겠지만 저 그 스티커 첩으로 쓰고 있고요. 그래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 그것도 재입고가 됐다고 하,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른 필요하신 분들은 가서 구매하시고, 진짜 나는 다꾸런데 좀 계획적인 삶을 사고 싶, 살고 싶다. 진짜 제발 제발 이거 진짜 써보세요. 진짜로. 제가 어버크 서포터즈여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진짜로. 저는 덕분에 진짜 알차게 지금 기록들을 하고 있어요. 저는 서포터즈가 좀 있으면 사실 기한이 만료돼요. 상반기, 하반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근데 끝나고서도 이거 다 쓰면 다 저는 다시 그냥 내돈내산 하려고요. 진짜 너무 좋아요. 그 주변에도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너무 좋다고. 그래서 오늘 친구들 만나러 가는데 가서도 얘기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엔 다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